2023년 5주차 매수 종목입니다. TAL에듀케이션그룹, 중국에서 초중등학생을 대상으로 방과 후 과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지주회사, 고점 대비 약 15분의 1 토막이 난 상태고요. 버진 갤럭틱 홀딩스, 항공기업으로 개인 및 기업의 무중력 경험 등을 포함한 유인 우주 비행 서비스를 제공, 고점 대비 10분의 1 토막 난 상태고요. 클라우드플레어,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, 고점 대비 4분의 1 토막. BLOCK, ticker명은 스퀘어를 쓰고 있는데 결제 등 금융 서비스에 중점을 두고 있는 기술회사, 고점 대비 5분의 1 토막이고, 인모드, 에너지 기반의 최소 침습 수술 치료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스라엘 기반의 글로벌 기업이고 고점 대비 3분의 1 토막 난 상태고요. 카바나, 이전에 매수를 했는데 중고차를 사기 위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고점 대비 100분의 1 토막까지 났다가 현재는 한 30분의 1 토막 정도 난 상태입니다. 이제 이거는 추가 매수를 한 부분이고 시총은 한 3조 4천억 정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파페치, 중고 명품 거래의 글로벌 패션 기술 플랫폼. 자, 고점 대비 20분의 1 토막에서 현재는 한 10분의 1 토막 정도로 상승한 상태고 이 부분도 추가 매수한 거고요. C그룹, 동남아의 아마존으로 소비자 인터넷 회사입니다. 약 7분의 1 토막에서 5분의 1 토막으로 현재 추가 매수를 한 상태고요. 열 번째로 펠로톤 인터랙티브, 피트니스 제품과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회원들에게 연결된 기술 기반 피트니스와 강사 주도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회사도 약 20분의 1 토막까지 갔다가 현재 한 10분의 1 토막 정도고요. 그리고 오픈도어, 집을 사고 팔 수 있는 주거용 부동산용 디지털 플랫폼 운영업체인데 이 회사도 40분의 1 토막까지 갔다가 현재는 한 20분의 1 토막 정도 나 있는 상태고 추가 매수를 했고요. 또 신규로 매수한 12번째 회사가 패스틀리인데 실시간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 회사입니다. 이 회사도 약 20분의 1 토막이 났다가 현재 10분의 1 토막인 상태입니다. 자, 지난주에 조금 이슈가 됐던 사항이 카바나가 금요일 장중에 46%까지 상승을 했다가 보합으로 마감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고점 기준으로는 제가 처음 매수를 하고 3주일 만에 장중 수익률이 200%까지 갔었습니다. 자, 이런 맛에 미국 주식을 하나 공감이 많이 됐고요. 왜냐하면 이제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은 한국 주식보다도 이제 상승률이, 물론 하락률도 그렇지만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고 대신 그 상승 부분이 세금 22%를 다 커버할 수 있다. 자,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이런 맛에 미국을 하나 씹고 이제 미국 장의 힘이, 이제 미국 돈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심지어 무시무시하게 느껴지더라고요.
지금 나스닥이랑 코스닥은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온 상황입니다. 코로나 때 풀린 돈을 풀기 전에 출발점으로 제가 많은 기업들이 돌아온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은 저점 근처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물론 분할로 해서 계속 매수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고 또 한 단계 하락하더라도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분할 매수와 분산 투자를 병행을 한다면 말이죠. 그리고 이제 나중에 고점 부근에서 잘 팔게 된다면은 다른 고점 근처에 있는 종목을 새로 잡지만 않으면은 성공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이야기, 옛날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. 저도 이제 거래 자체는 한 19년 정도 하고 있으니까 이제 19년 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저도 망한 거래만 했던 건 아니니까요. 코오롱 생명과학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 이제 그 회사가 2010년 초 상반기에 이제 상장을 했는데, 그 회사를 이제 2010년 한 9월 정도에 이제 매수를 했어요. 처음에 한 3만 원 정도에 상장을 해서 한 10만 원 정도까지 갔다가, 그리고 이제 다시 3만 원대로 빠진 다음에 아마 한 3만 원 후반대 매수를 했는데, 이제 이 회사가 계속해서 이제 그 무상증자도 조금 해주고, 그리고 주식 배당도 해줘가지고 평균 단가는 거의 한 3만 원 정도 됐어요. 그래서 한 1,500만 원 정도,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1,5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고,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모바일 NTS가 보급이 안 돼서 이제 HTS로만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사무실에서 계속 HTS를 보고 있지 않은 한은 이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예약 매수라든지 예약 매도를 주로 이제 했었어야 했고, 그러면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회사가 2015년 7월 9월 정도에 이제 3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한 주가는 한 10배 정도 올라갔고, 이제 이 회사가 그렇게 갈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이 회사가 관절염 치료제를 만드는데, 기존에는 카티스템이라고 이제 관절을 개봉을 해서 이제 외과적인 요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였는데, 이제 이 회사는 주사 한 방이면 없던 연골이 재생이 된다 이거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회사가 조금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회사에 투자를 했고, 이제 임상 2상, 3상을 거쳐가지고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 식품안전처의 이제 승인을 받아서 실제로 이제 환자들한테 적용도 됐고요. 효과도 있었고요. 하지만 이 발암물질이 포함이 되어 있다 해가지고 지금 미국에서도 임상이 중지가 됐고, 한국에서도 이제 시판 자체가 중지가 됐다가 다시 이제 임상 재개를 했고, 코오롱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 잘 되고 있고, 이제 인보사도 이제 거래 재개가 됐고요. 이제 그런 이제 비하인드가 있는데, 이제 이 회사를 투자를 하면서 거래를 계속 했어요. 하면서 처음에는 1,500 정도 이제 넣었기 때문에 거래를 하면서 수익은 막 10,000원, 20,000원, 네, 그 정도밖에 안 났단 말이죠. 이제 그러면서 이제 거의 한 60개월 정도 들고 있었는데, 이제 대부분의 물량은 보유를 하고 있고 일부 물량을 사고 팔고 하는 와중에 이제 2015년 정도에 들어오니까 하루에 수익금이 이제 50만 원씩 요 정도로 이제 충분히 거래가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3만 원에 매수한 주식을 30만 원 딱 한번 갔거든요. 30만 몇천 원 갔는데, 이제 그때 한 주 팔고, 왜냐 이제 이게 절대로 이제 저점과 고점을 못 맞추는 게 너무 힘들다라는 게 사실 저점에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제로 최저점은 3만원보다 훨씬 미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최고점이 역사적인 최고점이 30만원이었는데 그때는 딸랑 한 주를 팔았고요. 그렇게 하고 더 갈 거라고 이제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다가 다른 이제 바이오업계 이슈로 인해 가지고 한가를 가는 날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 21만원 정도까지 빠졌는데 그때 놀라가지고 다 던졌습니다. 결론은 10배를 먹은 건 한 주를 10배를 먹은 거죠. 나머지 한 6배, 7배 정도를 먹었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1,500 정도 되는 투자금이 한 9,500 정도까지, 그 당시에는 이제 30대 초중반의 이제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사실 제한테는 엄청 큰 돈이었거든요. 물론 지금도 큰 돈이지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초심자들이 꼭 하는 실수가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물론 여기까지만 보면은 성공적인 투자했지만 이제 이 다음 행동이 더 중요하죠. 이게 수익을 잘 내고 팔고 나면은 이 돈을 가만두지를 못해요. 초심자들은. 이게 정확한 내가 들어가야 되는 타점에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주식을 다시 매수를 해야 되는데, 내가 이거를 고점에 팔고 나서 이제 뭐 다른 이제 소스는 다른 지인의 이제 이야기를 듣고 내가 충분하게 판단이나 있고 씹어 먹어보지 않고 바로 그 외 다른 회사로 이제 매수를 하고 그 회사에 물려가지고 한 48개월 정도를 이제 다시 또 마음고생을 좀 하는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물론 이제 그 48개월 뒤에는 그 열매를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이제 망하게 되는 결과를 이제 불러왔지만, 어쨌거나 고점에서 잘 팔고 또 다른 고점에 있는 종목을 매수하는 이제 그런 어리석음을 좀 범하였던 거죠. 그리고 많은 비기너들이 그런 이제 실수를 좀 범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수익을 잘 내고 잘 팔고 나면은 바로 다시 사야 투자금이 또 복리로 더 빨리 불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욕심이랑 조급함 때문인 거죠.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에서도 이게 카바나가 장중에 46% 올랐다가 보합으로 마감되고, 또 그 다음날도 10%, 20% 올라왔다가 또 보합으로 마감되고, 요런 상황을 이제 보고 있지는 않지만 일희일비하지 않고 조급함을 조금 버리고, 이 회사가 최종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잘 돌아가게 된다면 최종적으로 어느 시점까지 갈 것이냐라는 거에 조금 더 주안점을 둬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상승했다가 다시 이제 보합으로 내려왔을 때 조금 더 매수를 했습니다. 오픈도어 같은 경우도 이제 상승했다가 좀 돌아오는 그걸로 해가지고 조금 추가 매수를 했고요. 그렇게 하고 다른 종목들이 이제 충분히 수익권에 들어가더라도 조금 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고, 자, 조급함을 버리고 조금만 더 천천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만 더 생각합시다. 자, 조급함을 버리고, 자, 조금만 더 천천히. 제 이야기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